머허 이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쪽에 보이는 그랜저 HG인데 HG 중에서도 특별한 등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랜저 HG 300 로얄 등급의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이 차량 특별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얘가 2011년 그리고 12년 딱 2년 동안만 생산을 했던 로얄이라는 등급의 차량인데요. 로얄 등급에는 이제 일반 HG에 들어가지 않는 옵션 안마 시트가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순정 ambient light까지 포함을 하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선택사항 옵션까지 해갖고 얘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해서 정말 옵션을 치면 에쿠스 정도에 들어갈 정도의 옵션이 지금 이 HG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정확한 차량명은 현대사의 그랜저 HG 300 로얄 등급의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는 무려 3,800만 원이 조금 넘어가던 금액으로 출고되던 차량입니다. 차량 정확한 연식은 2012년식의 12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게요. 성능 기록부상 운행상 지장이 없는 볼트 체결 부품 단 두 군데만 교환이 있어서 무사고 단순 교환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용도 변경 이력이나 렌트 리스 이력이 들어가지 않는 개인이 운행을 하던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HG 하면 딱 이 검정 바디가 인기가 제일 많고 출고도 제일 많았던 차량인 거 아시리라 생각하고요. 그래서 오늘 검정색 바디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풀 옵션 차량인데 오늘 판매하는 금액 차량 대금만 1,070만 원, 1,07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실내 꼼꼼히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전면부 모습은 일단 요 가로 그릴이 아닌 세로 그릴로 현재 변경을 해놓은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양쪽 헤드라이트 부분에 백화현상 크게 없이 깨짐 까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주간 주행등하고 순정 HID 헤드램프 그 밑으로 백색 전구로 안개등을 변경을 해놓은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게 전면부다 보니까 운행하면서 돌이라든가 비도 맞고 눈도 맞고 하다 보니까 앞쪽에는 약간의 스톤 칩은 조금 있는 상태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전방 센서까지 올라갑니다. 네, 차량 측면부 모습인데 이쪽도 지금 휠기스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고요. 뭐 단차가 있거나 뭐 기스나 문콕, 스크래치, 부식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부분 여기도 깨끗하고요. 기스 없고 앞쪽으로 1열 도어 캐치 옵션, 그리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으로 올라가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바디 쪽으로는 제가 언급드릴 만한 기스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 모습인데 가운데로 그랜저 레터링, 오른쪽으로 HG300 레터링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옵션 사항으로는 이쪽으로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트렁크 수납 공간은 뭐 좁다고 할 수 없을 정도의 공간성 나와 있죠. 그리고 저 가운데로 스키스루까지 해서 긴 물건 수납하실 때 이렇게 스키스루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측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크게 눈에 띄지 않는 문콕 한두 개, 한 개 내지 두 개 이외에는 마찬가지로 특이사항 없습니다. 휠기스가 네, 진짜 하나도 없어요. 휠기스 하나도 없기 때문에 외관상으로는 제가 봤을 경우에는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차량이다 말씀드리면서 실내에 포함된 옵션 하나하나 살펴봐 드릴게요. 그리고 실내 들어가기 전에 일단 실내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이제 브라운 시트가 선택사항으로 또 인디 오더가 들어가서 안에 실내 부분 브라운 시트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1열 그리고 2열 팔걸이 부분까지 모두 다 깔맞춤으로 브라운 시트가 포함이 된 차량이다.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요. 도어 쪽 옵션은 이렇게 전동 시트 포함하고 있고 리무진 기능 그리고 메모리 시트 1, 2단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지금 밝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ambient light가 이렇게 순정으로 포함이 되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팔걸이 부분까지 이렇게 브라운으로 다 깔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JBL 스피커 콜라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요게 바로 안마 시트예요. 이게 익스클루시브 등급 이런 데도 다 안 들어가고 무조건 로얄 등급에만 포함이 되는 전동 안마 시트라고 봐주시면 되고, 아 이게 뭐 안마 대봐야 얼마나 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운행하면서 이거 켜놓고 가면 은근히 시원한 정도의 안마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쪽으로 요추 조절 4단계 버튼 포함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연비 주행할 수 있는 액티브 에코 기능, 그리고 요게 제가 아까 차량 실제로 검차했을 때 요게 버튼이 보통 버튼 비어있는 거 보기 싫으신 분들은 버튼만 씹는 경우가 있거든요. 얘가 전방 카메라는 포함하지 않는 차량이라서 아마 그 전방 카메라 버튼만 심어 놓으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 불이 안 들어옵니다. 활성화 안 돼요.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고요. 핸들 뒤쪽으로 전동 핸들, 그리고 오토 라이트와 안개등 만나보실 수 있고, 우측으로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들어가고요. 핸들 왼쪽으로는 미디어랑 블루투스 관련된 버튼들 들어가고, 우측으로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뒤쪽으로 순정 스마트키 버튼 시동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ECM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로 2채널 블랙박스 올라가고요. 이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순정으로 올라가 있고, 열리고 닫힐 때 뭐 갈매기 소리, 끼룩끼룩 소리 전혀 안 나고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에요. 그리고 밑으로 순정 내비는 아니고요. 아틀란 수입차에 들어가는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진 기어 넣었을 경우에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깨끗합니다. 근데 이거는 왜 불편하게 이딴 식으로 만든 거야 이거? 이해할 수가 없어. 네, 아무튼 이쪽으로 CD 플레이어 그리고 순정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밑으로 full auto dual 공조기 들어가고요. 요거 열게 되면 수납 공간하고 USB랑 AUX 단자 그리고 시거잭까지 하나 더 만나보실 수 있고요. 기어봉 오른쪽으로는 이게 평행주차, 직각주차, 그 자동주차 기능 포함하고 있고요. 전후방 센서 활성화 버튼, 뒤에 리어 전동 커튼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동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왼쪽으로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이렇게 3단식으로 올라가고요. 통풍 시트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와우, 통풍 시트 아주 옵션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요 땡땡땡땡땡땡 들어간 게 이게 무늬가 아니고 여기 ambient light에 다 포함이 되는, 얘도 라이트가 들어오고 나오고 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ambient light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로얄 등급에만 포함이 되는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1열 옵션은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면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예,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15만 7,493km, 아직까지 15만 킬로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를 환산하게 되면 1년에 약 17,000km 정도 운행을 하고 입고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키로수로 조금 메리트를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열 부분은 이 정도 보여드리고요. 2열 쪽 공간성하고 시트 상태 그리고 옵션 조금 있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HD 뒷자리 넘어와 봤고요. 아, 근데 뒤에 딱 오자마자 보이는 거는 이제 얘가 브라운 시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고급스러움이 뒤에서 한눈에 또 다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옵션 사항으로는 이쪽으로 1존 송풍구 들어가고 여기에 시거잭 한 발 들어가고요. 여기에 선커튼 양쪽으로 측면 부분도 뒷좌석 선커튼 포함하고 있고, 수동이긴 하지만 포함하고 있고요. 여기 조그만 주콩만한 스피커 하나 들어가고, 이쪽으로 앞쪽 내비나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DIS 포함하고 있고, 이 뒤쪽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가 포함이 되는 차량이에요. 이쪽으로 시거잭이 하나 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컵홀더까지 확인해 주시면 2열 부분도 대형차답게 옵션 괜찮게 포함을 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시트 상태 보시면 쿠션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어디 하나 찢어지거나 째진 거 없고, 그 세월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약간의 주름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디가 뭐 쿠션감이 다 죽었거나 찢어지거나 째진 거는 전혀 없이 짱짱하게 아주 잘 보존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마지막으로 차량 엔진 소음 들려드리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저 HG 로얄 등급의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얘가 품고 있는 엔진은 3000cc 6기통 람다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2400cc 문제가 많은 그 세타2 엔진이 아니라는 점 강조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현재 손으로 느껴지는 부조는 전혀 없고요. 엔진 진동도 정말 잔잔한 진동 밖에는 안 느껴집니다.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정도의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엔진룸을 닫고 들려드리면 와, 굉장히 정숙한 6기통의 엔진 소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리뷰해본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HG 300 로얄 등급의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앞서서 제가 언급드린 대로 신차 출고가는 4천이 좀 안 돼요. 한 3,800 몇십만 원 이렇게 되던 차량인데 지금 저희가 준비한 금액 1,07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그랜저 HG 로얄 등급의 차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 거래는 아래 나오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전액 할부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 원하시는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리뷰드리는 차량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차량 문의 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